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다 찾으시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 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향유를 부은 여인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자신이 죽은 자 가운데 생명을 주러 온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실히 입증하셨습니다. 오늘 살펴볼 본문은 그 후에 나사로가 자기를 살려, 살려준 예수님을 위하여 집에서 잔치를 벌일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딱 일주일 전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잔치 속에는 마르다란 인물과 마리아란 인물이 있는데 마르다는 주방에서 헌신을 하였고 마리아는 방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 마리아의 헌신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비싼 향유를 붓습니다. 유대인들은 장사 지낼 때 시체의 부패를 막기 위해 몰약으로 절인 후 그 위에 향이 나는 비싼 향유를 바르는 장례 의식을 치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부은 이 향유의 값은 오늘 본문 말씀의 오 절에 삼백 데나리온으로 그 값을 화폐 단위로 치면 마리아가 평생 시집을 가기 위해 모은 돈입니다.
왜 마리아는 이런 행동을 했는가? 그 이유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에 마르다는 부엌에서 주방일에 헌신하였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에, 말씀에 귀를 쫑긋 세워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사모하였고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곧 있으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죽으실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그 값진 향유 옥합을 과감하게 깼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러 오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할 이유, 모든 사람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의 문제, 사단과 지옥 권세. 이 세 가지 문제는 그 어떤 인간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해결한 사람이 없습니다. 노력, 선행, 열심, 종교, 과학과 명예, 물질, 그 어떤 것으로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운명과 사주, 팔자라고 합니다. 현장에서 제가 보았을 때 현장에서 아무리 이 문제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발버둥 치고 노력해보고 애썼지만 그 어떤 사람도 이 문제에서 해결할 수 없어요. 자신의 운명과 사주, 팔자에서. 그렇지만 이 문제를 해결해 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이 문제를 다 해결받습니다. 결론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예수님은 해결해 주시러 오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참선지자, 하나님 떠난 죄 문제, 그와 더불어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신 참 제사장, 그리고 사단과 지옥 권세를 멸하신 참 왕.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러 오셨습니다. 오늘 하루 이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신 가운데 최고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모든 것 이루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의 언약 속에서 오직 성령의 비밀 가지고 성령 충만함 속에서 오늘 하루 승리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